이혼한 지 벌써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사십 대 중후반의 여자입니다. 저는 이혼을 하면 그걸로써 그 사람과의 인연은 완전히 끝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혼할 당시에도 안 좋게 끝났었는데 구질구질하게 다시 엮여서 더 최악의 상태로 관계가 끝나게 되었습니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이었는데 어떻게 이렇게까지 할 수 있는지 참 착잡하네요. 정말 속이 답답하지만 풀 곳이 없어서 이렇게 여러분에게라도 하소연을 해보려고 합니다. 가난은 되물림이다 라는 말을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희 집안은 대대로 가난을 물려받았어요. 그렇지만 저희는 부자들 못지않게 화기애애하고 행복한 삶을 살았었어요. 솔직히 돈이 그렇게 차고 넘치는 부자들 중에서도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는 가난해도 가족들과 사이가 좋고 화목하기만 하면 됐다고 생각하며 살아왔었어요. 하지만 현실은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는 점이었죠. 이 세상은 정말 돈 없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어머니께서는 봉투 접기나 인형 눈붙이기 같은 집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부업들을 다 하셨고, 아버지께서는 새벽 일찍부터 나가서 막노동을 하셨었어요. 자식이라곤 저 하나밖에 없었는데도 나가는 돈이 어찌나 많던지 저희 부모님은 쉬지 않고 일을 하셨었어요. 그러던 중 아버지께서 일하시다 다치게 되면서 다리를 아예 쓸 수 없게 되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은 원래도 가난했었는데 한층 더 가난해졌죠. 아버지께서는 본인 탓이라며 자책하시면서 매일 술로 버티셨어요. 이러다 죽겠다며 어머니와 제가 계속 말려봤지만 아버지는 저희 말을 듣지 않으셨어요. 결국 아버지는 술 때문에 저희 곁을 떠나시게 되셨어요. 홀로 남은 어머니는 어떻게든 저를 먹여 살리겠다고 식당으로 나가셨죠. 저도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일을 하겠다고 했는데 어머니가 계속 말리시더라고요. 엄마, 내가 밖에서 돈 벌어올게. 몇 년 일찍 일한다고 나쁜 것도 아니잖아. 그러니까 너무 무리하지 마. 나 엄마도 없으면 못 살아. 알겠지? 엄마가 없긴 왜 없어? 나는 우리 가윤이 때문이라도 어떻게든 버틸 거야. 너 자퇴할 생각하지 마. 학생은 공부나 열심히 해. 돈은 엄마가 어떻게든 벌어올 테니까. 우리 반에서도 자퇴하고 일하는 애들 많아. 걱정하지 마. 나 엄마 딸이야. 엄마 닮아서 뭐든 잘할 수 있어. 진짜 자신 있다니까. 대학은 못 가도 고등학교는 나와야 할 거 아니야. 어디 가서 중졸이라고 하면 놀려. 그러니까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일해. 그래도 늦지 않아. 자퇴해도 검정고시 치면 되는 거 아니야? 뭐가 그렇게 걱정이야. 나 자퇴해서 검정고시 치고 바로 일할 거야, 엄마. 나 똥꼬집인 거 알지? 말리지 마. 저는 어머니의 반대에도 기어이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쳤어요. 나름 공부를 잘했던 터라 검정고시도 한 번만에 합격했었어요.
검정고시를 합격하고 저는 거의 시장에 살다시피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하루 종일 시장을 돌아다니면서 발품을 팔아서 옷도 만들고 액세서리도 만들어서 팔았었어요. 돈을 왕창 벌겠다는 생각보다 어떻게든 어머니한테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에 시작했던 일이었어요. 그래서 성공하겠다는 부담감 없이 편안한 마음으로 판매를 시작했어요. 사업이 다 그렇듯 처음엔 매출이 미미했지만 제가 성실하게 사는 모습을 보고 동네 사람들이 입소문 내주면서 잘 팔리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항상 제가 만든 것을 사러 오시면서 먹을 걸 들고 와서 저를 주시더라고요. 저는 감사하다는 인사를 수십 번 하고 그대로 집에 들고 와서 어머니랑 나눠 먹곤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누가 봐도 스타일 좋아 보이는 한 여자가 제가 만든 액세서리들을 한참 보더니 손바닥 위에 한 개씩 올려놓기 시작하다가 손바닥 가득 귀걸이와 목걸이를 들고 와서 계산을 하더라고요. 도대체 뭐 하시는 분이길래 이렇게 액세서리를 많이 사는지 궁금했어요. 혹시 죄송한데 실례가 안 된다면 뭐 하시는 분인지 여쭤봐도 되나요? 다른 이유는 없고 귀걸이랑 목걸이를 이렇게 많이 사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아, 놀라실만 하네요. 제가 스타일리스트예요. 연예인 코디해주는 사람이요. 저희 회사 아이돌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하나씩 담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아, 그러시구나. 정말 멋지세요. 어쩐지 지금 입고 계신 옷도 정말 스타일 좋다고 생각했는데 역시 전문가는 옷 입는 것도 다르네요. 근데 제 실력이 아직 부족해서 연예인이 끼려고 할지 모르겠어요. 어머, 무슨 소리세요? 너무 잘 만드셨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나 많이 사죠. 패션 공부 같은 건 따로 안 하고 이렇게 만드신 거예요? 네. 일단 뭐라도 팔아보자 하는 심정으로 생각나는 대로 만든 거라서요. 사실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공부할 여건도 안 되거든요. 공부도 안 하고 이 정도 만드신 거면 정말 실력이 출중하세요. 사장님 타고나신 것 같아요. 디자인 공부 그게 은근 어렵거든요. 여자분이 진심으로 제게 칭찬과 응원을 해주니 힘이 나더라고요. 그 여자분은 한 연예인의 스타일리스트였고 그분이 사가셨던 제 액세서리가 연예인이 착용하고 방송에 나오면서 장사가 잘 됐었어요. 주문량은 많은데 제가 직접 하나하나 손수 만들다 보니 잠잘 시간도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자는 시간을 아끼려고 항상 커피를 마시면서 안 자려고 버텼어요. 평소처럼 커피를 사서 들고 나왔는데 실수로 어떤 남자와 부딪힌 거예요. 그 바람에 커피를 다 쏟아버렸고 남자 옷이 커피로 물들고 말았었죠.
제가 연신 죄송하다고 고개를 숙이자 남자가 괜찮다고 웃어 보이더라고요. 일단 주문량이 밀려 바쁘기도 하고 현재 들고 있던 현금이 하나도 없어서 남자분에게 번호만 남기고 세탁비 드릴 테니 문자로 계좌 꼭 보내달라고 하고 급하게 집으로 돌아왔었어요. 집에 돌아오자마자 밀린 작업들을 끝내고 잠시 점심 먹으려고 폰을 들었는데 문자가 하나 와 있더라고요. 아까 제가 커피 쏟은 남자였고 세탁비는 괜찮으니 밥 한 끼 할 수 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문자를 보고 아까 너무 죄송했다면서 밥은 제가 사드리겠다고 답을 보냈어요. 저는 그날 저녁에 작업을 다 끝내고 남자를 만나 같이 저녁밥을 먹었어요. 그 뒤로 남자는 계속 커피 핑계를 대면서 저를 만나려고 하더라고요. 저기 죄송한데 제가 분명히 저번에 죄송하다고 세탁비 대신 밥 샀던 것 같은데 왜 계속 커피 얘기 들먹거리세요? 언제까지 커피 얘기 하실 생각인데요? 가윤 씨, 주변 사람들한테 눈치 없다는 얘기 많이 들으시죠? 내가 봤을 땐 가윤 씨는 정말 눈치가 없는 것 같아요. 저를 몇 번 봤다고 눈치가 없다고 하세요? 저 지금 되게 기분 나쁘려고 하네요. 저희 세 번밖에 안 만난 사이거든요? 제가 가윤 씨한테 관심이 있어서 커피 핑계대고 만나는 거였는데 몰랐잖아요. 안 그래요? 그러니까 눈치 없는 거 맞죠? 어떻게 모르지? 만나면 그렇게 티를 내는데. 네? 저를요? 저를 왜... 에이, 거짓말 치는 거죠. 이런 장난 치지 마요. 저 순간 진짜인 줄 알고 놀랬잖아요. 진짠데? 왜 안 믿지? 저 가윤 씨 처음 봤을 때부터 관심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밥 먹자고 한 거였는데. 저는 먹고 살기 바빠서 결혼은커녕 연애 생각도 없었어요. 그런데 이 남자를 만나면 웃음 코드가 비슷해서 그런지 늘 재밌고 행복했어요. 하지만 제 처지에 무슨 연애를 하겠나 싶어서 남자를 밀어내려고 했는데 남자는 밀어낼수록 제게 더 다가오더라고요. 결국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남자의 자상함에 빠져서 연애한 지 일 년 반 만에 결혼을 했어요. 제 결혼 생활은 가난해도 행복했던 우리 집안처럼 별탈 없이 순탄할 줄만 알았어요. 하지만 제 사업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저와 남편의 사이는 조금씩 금이 가더라고요. 예전에 제 액세서리를 착용한 연예인이 정말 유명한 연예인들의 연예인이었던 사람이라 유명한 만큼 영향력도 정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다른 연예인들도 그 연예인을 따라 구매해서 꾸준히 제 제품이 방송에 나왔었어요. 저는 갈수록 치솟는 주문량에 집에서는 작업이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한 오피스텔을 임대하고 직원도 두 명을 뽑아서 사업을 조금 확장했어요. 그리고 더 이상 수작업으로는 할 수 없는 물량이라 공장도 섭외해서 대량 생산을 하기 시작했죠.
일을 분배해서 하기 시작하니까 일처리가 확실히 빨라지더라고요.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한다는 말이 있듯이 각종 이벤트도 진행하면서 판매율을 더 올렸어요. 그렇게 계속 매출을 올려서 사업을 확장하다가 이젠 어엿한 제 회사까지 차리게 되었어요. 브랜드도 제 이름으로 상표 등록해놓고 제가 만들었던 모든 디자인들도 저작권 등록을 해놨어요. 제 사업이 성공할수록 남편은 점점 나태해지더니 이젠 아예 일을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사업이라는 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거라 저는 남편의 퇴사를 말렸어요. 하지만 남편은 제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회사를 그만뒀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벌어다 주는 돈으로 놀고 먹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살았죠. 제 돈으로 호화호식 누리는 것도 모자라서 저 몰래 바람까지 피웠었어요. 항상 제가 늦게 집에 들어오니까 저 없을 때 상간녀를 집에 들였더라고요. 옷장에 있던 제 명품 옷에서 상간녀의 향수 냄새가 났었거든요. 가진 거 쥐뿔도 없으면서 제 돈과 제 물건으로 부자놀이 좀 한 것 같았어요. 거래 내역을 보니 상간녀한테 들어간 제 돈이 꽤나 많더라고요. 저는 사람을 시켜서 불륜 증거를 틈틈이 몰래 모으고 있었어요. 제가 바빠서 집에 늦게 들어오니까 그 둘의 데이트 장소는 거의 저희 집이었어요. 정말 누가 보면 상간녀가 집사람인 줄 알 정도로 제 집 드나들듯 자주 들락거렸죠. 그런데 끼리끼리 만난다는 말이 맞는지 여자도 남편이 있더라고요. 심지어 남편 집안에 돈도 많았는데 왜 저희 남편 같은 사람과 바람을 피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여자 집안이 좋은 것도 아니었어요. 둘 다 유부남 유부녀의 집안도 비슷하고 저보다는 그 둘이 더 잘 어울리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혼을 결심한 날에도 상간녀를 저희 집으로 불러들였었죠. 이혼 서류를 놓고 가기 위해서 잠시 집에 들렀는데 안방에서 여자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소리가 들리자마자 방문을 벌컥 열었더니 상간녀는 제 집 마냥 익숙한 듯 안방을 활보하고 있었어요. 그것도 옷장에 걸려있던 제 옷을 걸친 채로요. 문이 열리는 소리에 남편과 상간녀는 제 쪽을 쳐다보더니 얼굴이 새하얘지더라고요. 여, 여보, 그게 이거 오해야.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내가 다 설명해 줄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야. 됐어. 나도 다 알고 있었거든. 이미 증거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더 이상 변명할 필요 없어. 오늘 이혼 소송 접수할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 집에서 나가줄래? 여보, 잘못했어. 다신 안 그럴게. 내가 잠시 미쳤던 것 같아. 나 당신밖에 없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은 당신뿐이야. 입에 발린 말 하지 말고 저 여자 데리고 나가. 어떻게 저런 여자랑 바람을 피냐? 자존심 상하게. 차라리 돈 많은 여자를 만나던가. 상간녀 소송했는데 위자료 받을 수 있을라나 몰라. 상간녀 소송이요?
안 돼요. 제발 소송 취하해주세요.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가족 알면 진짜 기절해요. 한 번만 봐주세요. 네? 그러게 남편도 있으신 분이 왜 그러셨어요? 처음부터 이럴 각오하고 바람 피신 거 아닌가? 자기 가정 깨지는 건 안 되고 남의 가정 깬 건 괜찮은가 봐요. 남편분도 부자더만 왜 그러셨대? 뭐? 너 남편 있었어? 나한테는 아직 결혼 안 했다고 했잖아. 나보고 이혼하고 자기랑 결혼하자고 했던 언제고. 그걸 믿은 사람이 바보 아니야? 그리고 당신이 절대 들킬 일 없다며. 근데 이게 뭐야? 집사람이 증거 모을 동안에 당신은 뭐 했어? 너네 싸울 거면 밖에서 싸워. 어디서 잘했다고 큰 소리야? 당장 내 집에서 안 나가? 경찰 불러서 쫓아내기 전에 나가! 남편에게 나가라고 소리를 지르자 남편은 헐레벌떡 짐을 챙겨서 나갔어요. 그런데 제가 디자인 스케치해놓은 것들도 같이 들고 튀었더라고요. 저는 머릿속에 도안을 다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스케치를 다시 시작했어요. 바로 출시할 건 아니고 겨울에 출시할 디자인이어서 잠시 서랍 안에 넣어두었어요. 그리고 겨울이 돼서 그때 그 디자인들과 다른 몇몇 디자인들을 함께 출시했어요. 판매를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가 다른 사람 디자인을 표절했다는 기사가 났더라고요. 표절 당했다는 기업의 입장문을 읽어보는데 같이 첨부된 사진이 제가 스케치한 거랑 똑같더라고요. 알고 보니 전 남편이 제 디자인을 가지고 그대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었어요. 상간녀도 이혼당하고 둘이 재혼을 해서 제 디자인으로 돈 벌려고 회사를 차렸더라고요. 지금 나랑 뭐 하자는 거야? 이렇게 복수라도 하겠다 이거야? 너는 끝까지 구질구질하고 찌질하구나. 이 지경까지 오게 만든 게 누군데 그래? 나 너만 잘 사는 꼴 못 봐. 망해도 같이 망해야지. 안 그래? 이 지경까지 오게 만든 게 나라고? 네가 바람만 안 폈으면 이렇게 될 일 없었어. 잘못은 지가 해놓고 어디서 나한테 책임 전가하는 거야? 너 지금 나한테 지라고 했냐? 어, 그래. 어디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난 곧 죽어도 너 잘 사는 꼴 못 보니까. 말하는 거 보면 네가 회사 다 키워줬는데 내가 홀랑 뺏어간 줄 알겠다. 온전히 내가 노력해서 일군 회사야. 네 인생 망치고 잘 사는 게 아니라 너 없었어도 원래 잘 살았어. 전 남편 짓이라는 걸 알고 전 남편 회사에서 디자인 원본 사진이라고 올린 걸 유심히 보는데 정말 멍청하게도 디자인 밑부분에 제 사인이 삼분의 일 정도로 살짝 보이더라고요. 제가 원래 디자인 스케치할 때 사인을 밑에 조그맣게 해놓거든요. 그런데 디자인에 살짝 걸치게 사인을 해놓으니까 저 부분을 완전히 자르진 못했나 봐요. 그리고 제가 디자인 원본을 공개한 적이 없어서 사람들은 저게 제 사인인 줄도 모르고요.
저는 제가 새로 스케치한 사진 원본을 올리고 전 남편과 이혼하는 과정에서 디자인을 도둑맞아서 다시 그렸었다고 해명글을 올렸어요. 그리고 전 남편이 올린 사진에 제 사인도 잘려서 들어가 있다는 말을 덧붙였죠. 저희 회사를 표절 회사라고 욕하던 여론들은 순식간에 뒤집혔어요. 전 남편 쪽은 반박할 수가 없으니 아무 대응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전 남편은 괜히 저를 무너뜨리려고 하다가 오히려 자기 사업이 망해버렸어요. 저는 전 남편을 상대로 업무 방해와 디자인 보호법 위반 그리고 도난죄까지 넣을 수 있는 죄목은 싹 다 넣어서 고소를 했어요. 전 남편은 사업도 망하고 제게 줘야 할 위자료도 어마어마했어요. 도저히 감당 못했는지 전 남편이 저희 회사로 찾아왔더라고요. 가윤아, 내가 미안하다. 잘못했어. 나 진짜 길바닥에 나앉게 생겼어. 한 번만 살려줘라. 어? 내가 이렇게 빌게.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세등등하게 말하던 모습은 어디 갔대? 나는 사과 받아줄 마음이 없어. 그러니까 다시 찾아오지 마. 그래도 우리가 같이 살아온 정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매정할 수가 있어. 내가 잘못했다고 무릎까지 꿇고 빌잖아. 내가 매정하다고? 또 내 잘못으로 돌리는 거야? 그러면서 무슨 용서를 바라는 거야? 당신이 바람만 피지 않았어도 우리 이렇게까지는 안 됐어. 일 안 하고 내 돈 쓴다고 뭐라 한 적도 없었잖아. 실수였어. 살면서 다들 실수하잖아. 나도 실수였다고. 한 번 정도는 눈 감고 넘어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넌 끝까지 네 생각만 하는구나. 실수? 어떻게 집사람 놔두고 다른 여자 만난 게 실수야? 그건 실수가 아니라 고의야. 넌 실수 뜻을 모르니? 계속 같은 말만 하니까 이제 입 아프다. 그만하자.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하는 전 남편을 보니 한숨만 나와서 남편을 두고 먼저 회사를 나왔어요. 회사를 나와 근처 산책로를 걸으며 하늘을 쳐다보는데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쩌다가 이렇게까지 됐나 싶기도 하고 이렇게 만든 전 남편이 정말 미웠어요. 저는 시간이 지나도 절대 남편을 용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두 번 다시는 연애든 결혼이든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남자들이 다 전 남편 같지 않다는 거 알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거부감이 들어요. 그리고 최근 공기 좋은 곳으로 어머니 집을 새로 사드렸어요. 어머니께서 아이같이 너무 좋아하셔서 저까지의 기분이 절로 좋아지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가 늘 지금처럼 건강하게 저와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어요. 건강이 최고라는 말이 거짓말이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들도 늘 건강 챙기세요. 지금까지 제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